어떤 문제든 던져봐. 내가 바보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볼게.
비행기에 벽돌이 503개 있었는데 그중에서 벽돌 한 개가 떨어졌어. 그러면 남은 벽돌은 몇 개일까?
그럼 간단하네. 503개에서 하나가 떨어졌으니까 남은 벽돌은 502개지.
맞아. 그럼 다음 문제. 냉장고에 기린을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건 분명히 트릭 질문 같네. 냉장고 문을 열고 기린을 조심조심 넣고 문을 닫으면 되지 않을까?
맞아. 다음 문제 갈게. 냉장고에 코끼리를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혹시 냉장고에서 기린을 먼저 꺼내야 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코끼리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맞아. 그러면 사자가 생일 파티를 열었어. 동물의 왕이라서 모든 동물들이 다 참여했는데 딱 한 마리만 오지 않았어. 누구일까?
뭐 이건 분명 기린이 냉장고에 있어서 못 갔겠네. 점점 어려워지는데 다음 문제도 기대할게.
대단하다.
그럼 삼식이가 있었는데 삼식이는 결국 죽었어. 왜 죽었을까?
그건 예상 못했는데 아마도 너무 방심했거나 다른 이유가 있었나 보네.
정답은 처음에 비행기에서 떨어진 벽돌에 맞아서였어.